자기야, 우리가 벌써 만난 지 3년이나 됐어. 이제는 이 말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메이징하고 spectacular한 그런... 자기야, 이제 우리가 3년이나 됐네.
자기야, 미안. 많이 기다렸지?
아니야. 자기 급하게 오느라 힘들었지? 얼른 앉아.
근데 갑자기 중요한 얘기라니. 무슨 일이야?
자기야, 우리가 만난 지 벌써 3년이나 됐네. 이젠 이 말을 꼭 해야 될 것 같아.
어, 나 자기 나 눈물 날 것 같아. 드디어 나한테 이런 일이 있는구나.
자기, 내가 무슨 말 할지 눈치챘어?
당연하지.
정말?
나 그렇게 바보 아니거든?
내가 숨긴다고 숨겼는데 그 티가 나?
우리 만난 지 3년이나 됐잖아. 다 알 수 있지.
그치. 우리 자기 바보 아니지. 아, 근데 이미 다 알았다고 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그냥 말해.
그래, 그러면 최대한 담백하게 얘기할게.
응, 얼른.
자기야, 사실 나 스파이더맨이야.
응. 응. 아, 당연히 yes지! 뭐?
뭐?
뭐라고?
나 스파이더맨이라고.
네, 그 영화에 나오는?
응.
아, 뭐야.
이게 그렇게 실망할 일이 아닌데 놀라야 정상인 건데.
놀라긴 놀랐어.
아니 자기야, 나 진짜 스파이더맨이라니까?
자기가 무슨 스파이더맨이야.
아니야 자기야, 나 진짜야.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너 내가 그런 거 사입지 말라 그랬지? 너 그 당장 환불해라.
이거 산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잘 봐봐. 이거 되게 잘 만들었어, 나.
넌 시간이 남아 도니? 왜 그런 걸 만들어?
아니 자기야, 나 진짜 진지하다니까?
진짜 적당히 해라.
자기야, 내가 진짜 스파이더맨이라니까?
자기가 진짜 스파이더맨이면 거미줄 쏴봐.
알았어, 내가 거미줄. 아, 근데 이게 집에서 쏘면 좀 청소하기가 힘든데 끈적이고, 아, 이게 녹으려면 1시간이 걸려.
거봐. 못하지?
하, 자기야, 진짜 답답해.
나 진짜 스파이더맨이라니까?
아니, 스파이더맨이 왜 한국에 있어? 걔 미국인이잖아.
그 자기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영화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스파이더맨들 있지? 걔네들은 그 지구 199, 999나 아니면 지구 616의 스파이더맨이거든? 일종의 멀티버스인데 알지, 멀티버스?
아, 그러면 우리나라 뉴스에 스파이더맨 관련 뉴스가 하나도 없었을까?
아, 그게 사실은 내가 활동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 그 나 작년에 이상한 거미한테 물려가지고 병원 갔다 왔잖아. 그때 이후로 이 능력이 생겼어. 그래가지고 막 벽 타는 연습도 하고 이 웹슈터 거미줄 이거 만드는 내가 얼마나 피똥을 쌌어 내가 진짜. 이거 만들고 막 코스튬 만든다고 재봉틀 학원 다니고 막 이러다가 보니까 저번 달 중순쯤인가? 그때부터 내가 활동을 시작했어. 근데 자기한테는 내가 꼭 말해야겠더라고.
아, 근데 요즘 같은 시대에 유튜브 영상 하나도 안 찍혔다고?
아니, 내 스파이더 찌릿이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거를 내가 딱 다 알겠는 거야. 그래서 찾아가가지고 죄송합니다. 히어로의 익명성 때문에 사진과 영상들은 지워주세요. 이렇게 부탁하고 다니지. 알지? 히어로의 익명성.
그 스파이더맨 영화 보면 몸도 막 좋아지고 그러던데.
자기야, 그건 영화잖아. 사람이 진짜로 그렇게 갑자기 근육량이 늘지? 그럼 사람은 죽어.
그럼 힘은?
힘?
아니, 슈퍼히어로면 힘이 막 세지잖아.
그치? 나 힘 세졌는데?
아니야.
응?
자기는 스파이더맨이 아니야.
<laughs> 아, 자기야! 그건 내가 힘 조절을 잘하는 거지. 내가 갑자기 힘이 세져봐. 그럼 자기도 의심하지? 그리고 자기 다칠 수도 있다?
자기야,
응?
진짜 그만하자.
자기야! 자기야, 나 진짜 스파이더맨이라니까 내가. 그래, 내가 그러면 오늘부터 힘을 한번 써볼게!
야! 내가 너 진짜 변변치 않아도 내가 너 이제껏 착한 거 하나 때문에 만났거든? 근데 3년 넘게 만나가지고 프로포즈도 아니고 뭐? 스파이더맨? 야, 너 진짜 철 좀 들어라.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자기 정말.
자기, 앞으로 날 감당하기 힘들어질 거야.
자기야. 자기야. 아, 자기야. 도와주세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도와주세요. 자기야! 야! Help me! 스파이더맨! 자기야!